네, 안녕하세요. 햄튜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바로 스쿠터를 새로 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스쿠터를 새로 사기 위해 저는 지금 영등포에 있는 와우모터스라는 가게로 지금 당장 출발을 해야 해요. 그럼 저랑 같이 바이크를 새로 구매하러 출발해 볼까요? 바이크. 지하철에서 넷플릭스를 봤더니 멀미 나서 토할 것 같아요, 진짜. 아무튼 영등포구청역에 도착했습니다. 와! 멋있다. 예. 와! 저게 제 바이크 서류입니다. 네, 이제 구청에 와서 바이크를 등록을 할 겁니다. 아주 하이라이트죠. 그래서 보험사에 전화해서 자, 이제 보험 처리가 거의 다 끝났고요. 새로 등록을 하러 이상한 서류를 작성하러 가야 되는데,
사용 신고서 여기 있다.
자, 사용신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지.
이것만 쓰면 되는 거겠지?
각도가 나타나네. 네, 1시간 이상 기다려서 등록을 하려고 했는데 제 주소지는 송파인데 영등포구청에서 등록을 하려니까 주소지가 다르다고 뭔가 잘못돼서 결국 등록을 못했어요. 내일 송파구청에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송파구청에 문의했을 때는 다른 구청에서도 등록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자, 갑자기 영등포에서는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이분이 매우 화가 났습니다. 자, 바이크 등록은 실패했지만 그거에 굴하지 않고 맛있는 것을 먹으러 왔습니다. 바로 여기는 짠!
바로? 일단 국물부터 먹어보시죠.
국물 도전!
어때?
약간 고기 육수 맛인데?
응.
괜찮은데요?
다행이군. 입에 맞네.
Hunger hurts and I want 'em so bad, oh it kills. 'Cause I know I'm a messy, don't wanna clean up. I got to focus, these hands are too shaky to hold. Hunger hurts, but starving works.
When it comes.
이건
아, 지금 주머니가, 아, 주머니, 아, 주머니가 너무 만질 수가 없어.
그만둬! <laughs> 이게 뭐야! 제 새로운 바이크인 아직 이름은 정하지 않았지만 만나러 갈 건데요. 제가 스쿠터는 또 처음이고 벤리도 처음이라서 시승해봤는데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안 해본 건 아니지? 지금 처음 든 건 아니지?
안 해본 건 아니지만.
<laughs> 왠지 안 해보고 지금 갑자기 처음 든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들어가지고 내가.
안녕하세요. 이걸 이제 오늘 살 겁니다.
아, 예, 아, 그래.
벤리.
짜잔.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맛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거 다 인터뷰했나요? 왜 벤리를 고르게 됐는지 이런 거 했나요?
아니요.
왜 벤리를 고르게 되셨나요?
이 친구는 일단 연비가 너무나 좋고요.
아, 네.
귀엽잖아요.
그럼 벤리의 이름은 지어주셨나요?
아, 이제 지워줘야 되는데 참. 아, 그래요. 제 새로운 바이크의 이름을 댓글로 <laughs> 행구들이 지어주시면 되겠네요.
어머나, 그런 좋은 생각이? <laughs>
와우. 이제 드디어 1시간 만에 조립을 다 마쳤고 이제 첫 라이딩 들어갑니다.
어떠십니까?
철이 타다가 벤리 신형이잖아요.
네.
진짜 부드럽고요. 진짜 너무 감동적이에요. 너무 잘 나가요. 아, 진짜 최고의 스쿠터 제가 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녕. 지금 저는 달인 고양이 카페에 와 있는데요.
다른 살롱이야.
달인 살롱 고양이 카페에 와 있는데요. 제가 이제 <laughs> 진짜 고양이 너무 많아. 벤리를 시승을 해봤는데 그 후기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제 고양이 좀 치워주세요. 저기요. 제가 원래 타던 시티백 철이가 일단 연식이 굉장히 오래됐고 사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얘가 약간 상태가 왔다 갔다 하는 상태의 바이크였기 때문에 2016년에 나온 신차를 타니까 와, 정말 저는 그 도로 위가 얼음으로 만들어진 줄 알았습니다. 너무 부드러워서 소리도 소음도 안 들리고 정말 저는 타면서 사람들이 왜 차를 사지? 벤리가 있는데 왜 이렇게 좋은 <laughs> 자가용 바이크가 있는데 왜? 저 벤리 정말 최고입니다. 진짜 만약에 바이크 입문하시면은 꼭 벤리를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정말 최고고요. 그 안정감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벤리 시승 조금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한 말씀 좀.
벤리를 제가 타봤는데 완전 짱이고 시승 뭐라 그래? 시승감이라고 하나?
승차감.
승차감. That's right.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바이크계 벤츠가 아닌가.
그렇죠. 오늘의 바이크 구매기는 다린살롱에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너무 행복해요. 바이크 새로 사서. 이제 저의 칩거 생활을 벤리 덕분에 좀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햄튜브였고요. 재미없는 브이로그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오!
뭐야?
밤이라고 아가들 엄마고
오, 진짜 귀여워. 지금 이 친구의 이름은 퐁이고요.
퐁입니다. 자다 깼네요.
자다 깬 상태입니다. 얘는
얘 둘째.
둘째예요.
둘째 팽이입니다. 아이고, 얘는 셋째 팡이.
얘는 뭐예요?
노는 거예요.
아, 아나는 다린살롱에 제일 처음으로?
네, 제가 첫 번째로 데려온 보호센터에서 안락사의 위기에 처한 고양이를 데려와서.
<laughs> 배은망덕하네요.
<laughs>
<laughs> 그러게, 진짜.
이거야말로 캣타워. 고양이로 이루어진 캣타워. <laughs> 귀여워. 야! 바보 바보. 이거 봐. <laughs> 나 찍지 마.
<laughs> 눈치챘구만.